거기 다 있으니까. 경찰청장서부터 쭉 있으니까, 야 이놈들아, 우리나라는 말이야 옛날에 113 수사본부 수사반장이 있어가지고 시민이 경찰이고 경찰이 시민처럼 이렇게 굉장히 국민들에 가까워졌어. 너네들 뭐 하는 거야? 했더니 거기에 딱 손뼉치더니 이걸 1년 동안 기획했어요. 근데 이걸 좀 해달라는 거예요. 다 당연히지. 한국 한류가 가서 해줄게. 자, 최초로 한 인도네시아 인터폴 드라마를 MNC 미디어 그룹이라고 해서 방송을 하고 경찰청에서 제작하고 모든 거를 이제 한국 팀들이 가서 드라마를 완성을 해서 9월 빠르면 10월 초서부터 인도네시아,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 세 군데 동시 방송합니다. 그래서 저는 거기 인터폴 수사반장으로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인도네시아, 싱가포르, 말레이시아 오시면 10월 달서부터는 매일 방송이 되니까 보실 기회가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